안녕하세요. 도전 곰입니다. 자, 두 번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걱정되지만 최선을 다해서 찍을 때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아침 겸 점심을 먹으러 가시죠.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카메라에 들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조금 먹었는데 맛있게 먹어야지.
밥 먹고 저희 뭐 하죠?
벌칙 수련해야죠.
신양 테마파크 가서 하자. 야외에서도 해야 될 거냐 한번.
야외에서 해야지, 해야지.
근데 룰렛을 안 가져왔네?
원래 가져왔지.
걸려들었어.
<laughs> 탄산 까만 물. 도전 곰입니다. 식당에서 불의의 함정에 걸려서 벌칙 돌림판을 돌려야 합니다. 그럼 한번 묻지도 따지도 않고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돌려 돌림 하!
투명의자.
분명의자.
네, 준비. 시작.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남들은 여기 놀러 오는데 나는 벌칙하러 오고. 닥쳐! 여기는 춘향이 배경공원입니다. 춘향이와 농룡이를 고대 와! <laughs> 아, 벌칙하러 왔어.
스커트로 하시죠.
아, 오늘 하체 조직이 영상인가요? 도전!
제대로 내려가셔야 돼요.
세종대왕님 이 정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남은 시간은 새로미와 비 오는 날이지만 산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검입니다. 아.
사랑의 자물쇠 체결 장비님.
근데 그거 아세요, 여러분? 저거 하면 다 헤어집니다.
어, 해보셨나요? 어디서 해보셨죠?
아니에요.
뭐가 아니에요. 미션곰님 제발 카메라 좀 보면서 말해주세요.
예.
초보 유튜버 티나지 말고.
카메라요?
어.
아, 앉았다 일어났다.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벌칙 완승. 황소개구리는 개굴개굴 울지 않아요.
어떻게 울죠? 잘 맞네.
<laughs> 다음 장소 가도록 하겠습니다. 도전곰! 자, 다음 장소에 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고 싶으세요?
쓰면 똑같이 걸리고 돌려서 나오는 걸 광주 돌아가서 두 배로.
집에서 두 배로. 딜.
거래 성사.
도전 곰입니다. 집에 가고 있습니다.
한글날이니까 끝말잇기 해볼까요?
좋아요. 여기서도 외국어 쓰면 안 되겠죠?
당연히 안 되죠. 외국어 외래어 당연히.
아, 이거 지면 뭐예요?
원래 돌리셔야죠.
아이, 그건 아니지.
왜 아니죠?
<laughs>
원래 유튜브는 억텐입니다. 나부터 시작할게. 비상문,
문지방,
방귀,
귀녀, 색동.
동네,
네,
하?
네, 그러하옵니다. 네,
네.
네, 네 이놈,
하?
내 뛰고 이놈이잖아.
내 인연,
웃기잖아.
내 전하,
내 쉼표 전하.
네모, 네모,
오, 오. 전국.
국밥,
밥그릇.
너무해.
밥그릇.
리본, 영어야?
영어죠. R I B B O N.
아, 네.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하늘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주로 시작하는 단어 다섯 가지.
주황, 주홍,
네.
주님,
네.
주여.
그거 같은 거죠? 땡! 자, 이것도 세 번 틀리시면 룰렛 한번 돌려요.
아, 진짜. 아, 억지. 작진이 억지.
시로 끝나는 단어 다섯 가지.
광주광역시, 부산광역시, 서울특별시, 울산광역시, 대구광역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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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성공.
여보세요. 저 그래도 게임 진행자 경력이 좀 됩니다.
오.
어?
게임이라고 하셨.
<laughs> 와, 진짜.
구로 시작하는 말 다섯 가지.
<laughs> 구청, 구원, 구름, 구월,
머리가 여기서 왜 나와?
구정,
도전, 도전까지. 오케이, 성공! 단으로 시작하는 글자 다섯 가지. 단, 단어는 안 됩니다.
단소, 단정, 단지, 단기,
삼, 이, 일. 안 돼!
아, 여러분 집에 잘 도착했습니다. 손님이 너무 힘들게 해요. 괴롭혀 자.
저 덕분에 안 조셔가지고 잘 도착하셨잖아요.
아, 너무 힘들었어. 닥쳐! 집에 가서 봅시다. 안녕. 닥치님 총 몇 번 해야 되죠?
네 번.
네 번에 두 배.
팔십 회.
팔십 회. 그럼 그냥 여덟 번 하면 안 될까요?
네, 그러세요.
여덟 번 할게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네 번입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돌림판.
스쿼트!
앉았다 일어났다. 두 번째, 돌림판.
I'm walking.
자, 일단 두 개 먼저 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곰 걸음이라고도 하는데요.
팔 걸음. 도전. 어, 열 번. 아.
성공!
세 번째. 돌아, 돌아.
플랭크. 투명의자.
자, 살려주세요. 아, 여러분들.
준비. 시작. 오케이.
아!
자, 다섯 번째.
앉았다 일어났다.
버피.
아.
준비, 시작.
성공!
다음.
망했다! 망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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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령님 감사합니다.
세용, 어, 잠시만요. 세용대한님이요? 세용대항님은 한글을 창제하지 않으셨고 세용대항님은 없으신데 세용대항님이요?
지랄하고 자빠졌.
네, 한 번 다시요.
돌림판.
브릿지.
마지막 돌림판. 앉아있다 일어났다 점. 아, 아 잠깐만. 아, 점프도 영어잖아. 씨.
<laughs> 한 번 더 하셔야 되죠? 응.
아, 진짜.
앉았다 일어났다. 시작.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 어...
어떤 게 제일 힘들었나요?
이거요.
<laughs>
어.
네, 돌리시죠. I'm walking.
아, 안 돼!
버피.
아.
자, 가시겠습니다.
마지막 벌칙 도전! 감사합니다. 아, 아. 여러분, 지금까지 도전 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놀이하고 여행하는 도전곰, 놀이하고 여행하는 도전곰, 놀이하고 여행하는 도전곰, 놀이하고 여행하는 도전곰.